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다가 사사기로 건너뛰었기 때문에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끝마치고 40년이 지났을 때 드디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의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분배받게 되죠. 하지만 기업으로 분배받은 땅 중에는 아직 점령하지 못한 채 남은 땅이 있었습니다. 노령이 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게 남은 땅도 차지하라는 사명을 전달하게 되죠. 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점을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갱신하게 되죠. 여호수아 마지막 부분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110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남은 이스라엘 중에는 그를 이을 지도자가 선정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와서 40년 광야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또 가나안에 입성해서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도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나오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오랫동안 이스라엘은 혼란기를 겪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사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각 지파가 서로 협력하여 전쟁을 치르거나 위기를 모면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지파 간의 협력과 연합이 이루어졌고, 그런 와중에 갈등과 분쟁도 함께 야기됩니다. 사사기라고 우리가 말하는데 이 사사들로 번역된 쇼페팀, 히브리어로 쇼페팀이라고 하는데 이 사사의 뜻은 재판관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은 판관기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하지만 이 사사들이 재판을 하거나 그런 활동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주된 역할은 무엇이냐? 이스라엘을 곤경에서 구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사들은 구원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사사들의 활동 무대는 가나안 전역이 아니라 지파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이후에 등장하는 왕들처럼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라기보다는 지파와 일부 지역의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또 사사들이 후반으로 갈수록 문제를 많이 일으키죠. 대표적인 사사가 삼손인데요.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사시대의 진정한 사사는 누구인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사사기 1장 이제 서두라고 하겠는데요. 1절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죠. 사사시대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부터 왕정이 시작되기 전까지가 사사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총 12명의 사사들이 등장을 하죠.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암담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것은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죠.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세상을 떠났을 때 앞이 캄캄했을 겁니다. 물론 여호수아는 모세를 보좌하면서 40년 동안 모세의 훈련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가 되었을 때 그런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호수아를 불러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모세도 없고 여호수아도 없으니 얼마나 앞이 캄캄하겠습니까? 가나안을 그들이 차지했지만 여전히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있었고 주변에는 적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 앞이 캄캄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사사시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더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한 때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긍정적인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계속 오늘 본문과 같은 이런 믿음과 자세로 그들이 살았다면 이스라엘은 혼란을 겪지 않고 빨리 정착하고 성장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이 계속되지 못하다 보니까 혼란을 많이 겪게 되는데, 또 반면에 이런 혼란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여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지녀야 할 자세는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모세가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광야로 인도했고 광야 40년을 통과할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지도자가 없는 상황에서 그들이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인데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전히 정복되지 못한 땅들이 있고 가나안 정복이 완성되지 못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이 가나안 정복을 계속해서 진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죠. 2절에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과 싸우라고 명령하시고 또 유다 지파의 정복 전쟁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미 이긴 전쟁이라는 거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들이 승리를 거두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이때 유다 지파가 어떻게 합니까? 3절에 보니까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죠. 어떻게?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가장 많은 땅을 차지한 지파 중에 하나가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가 시므온에게 이렇게 협조를 구한 이유는 유다가 분배받은 땅이 많았고 또 시므온의 기업이 유다의 기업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유다와 시므온은 둘 다 레아의 자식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동맹하는 것은 혈연적으로나 지리적인 면에서 훨씬 더 쉬웠을 것입니다. 또 실제로 당시에 지도자가 없는 상황에서 한 지파가 선두에 서고 나머지 지파가 자발적으로 협력하는 방식으로 정복전쟁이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이때 시므온이 유다와 함께 이 정복전쟁에 동참을 하게 되죠. 협력하여 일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효과적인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유다가 말하죠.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시므온이 함께 참여하게 되죠. 드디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쟁에 임합니다. 4절에 보니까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분명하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전쟁은 곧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싸우시면 백전백승입니다. 비록 여호수아는 없지만 그들에게 진정한 지도자요 사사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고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내 주변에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은 뛰어난 사람이 있어서 나를 잘 이끌어주면 좋겠지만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포기해야 됩니까? 주저앉아 있어야 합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면 사람의 도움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전쟁을 일으켰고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그들이 싸운 족속은 베섹이라는 족속인데요. 무려 10,000명을 죽이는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베섹의 우두머리인 아도니 베섹, 매일 성경에도 나왔죠. 아도니 베섹은 베섹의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섹을 통치하던 통치자의 명칭이죠. 이 아도니 베섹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입니다. 이때 아도니 베섹이 도망을 하게 되고 결국 그를 쫓아가서 잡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상당히 잔인한 방법을 취하는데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잔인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시의 전쟁은 진멸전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을 정복할 때 진멸하라고 명령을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명령에 100% 순종을 하지 않습니다. 진멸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았고, 그 결과 사실은 가나안의 우상 숭배가 뿌리가 뽑히지 못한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쁜 영향을 주게 되거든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것이 특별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있죠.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이유는 더 이상 전쟁을 수행할 능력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이 아도니 베섹이 원래 잔인한 왕이었어요. 잔인한 지도자. 그가 옛적에 어떤 일을 합니까? 그것은 자신의 입으로 얘기하는 거죠. 아도니 베섹이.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과거에 그가 잔인하게 수많은 왕들을 학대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똑같이 심판을 행하셨구나 라고 아도니 베섹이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도니 베섹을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든 간에 유다 지파가 베섹을 정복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더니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도니 베섹은 예루살렘까지 끌려옵니다. 미리 죽였어야 되는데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포로로 있다가 죽었겠죠. 그렇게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8절에 보니까 유다 자손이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고 북쪽으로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습니다. 이 진멸 전쟁이죠. 그리고 9절에 보면 이제는 또 남쪽으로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습니다. 정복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특별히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셔서 정복전쟁이 계속 진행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습니다. 이 헤브론은 사실 갈렙이 기업으로 받은 땅이었죠. 아직 정복되지 않았습니다. 이 헤브론은 아낙인들 중에 가장 유명한 용사가 있는데 그 용사의 이름이 아르바거든요. 아르바. 아낙의 조상입니다. 이 기럇 아르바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 아르바의 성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브론의 본래 이름이 바로 기럇 아브라인데 이 지역의 성읍들은 크고 견고했고 거대한 아낙인들이 살고 있어서 정복하는 데 만만하지 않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와 후손에게 주실 것이란 약속을 믿었고 또 그와 함께 하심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 또한 약속대로 갈렙으로 하여금 헤브론을 차지하게 하신 거죠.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앞장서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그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환경이 바뀌고 여전히 문제는 많이 있으며 탁월한 지도자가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문제를 해결하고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믿음을 우리 또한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11월 한 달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